이 또 세팅 다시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. 이제 안에 뒤에 눕혀놔가지고 또 이 차박으로 세팅을 해놔서 좀 걸리거든요. 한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
네네.
네.
자, 저 여성분들은 영철 씨 차를 보고 뭐라고 할지 너무 궁금합니다.
잠시만 <laughs> 기다려주세요.
네, 기다릴게요.
도와드릴까요?
아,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약간 도와드리면 더 진땀을 빼실 것 같아.
네.
한 분이면 상관없는데 이게.
아씨, 못 보고 내렸어.
이분들이 선택한 거에 후회는 없게끔 뭔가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뭔가 약간 정신이 너무 없었어요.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.
어떻게 해야 되지? 이미 진땀 나실 것 같은데.
되게 한 번도 나솔에 나온 적 없는 그림이.
의자를 다시 올려가지고 아, 이렇게.
의자를 어떻게
예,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여기.
제가 여기 앉을게요.
제가 뒤에 살게요.
<laughs> 일단 타 있으라고 하니까 앉아 있을까요?
다 오신 거 환영합니다.
<laughs>